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계왕TV입니다. 오늘 지금 저는 시계 거래를 하고 그 시계를 찾으러 가는 길이거든요. 보통 여기는 지금 종합버스 터미널이고요. 보통은 그 시계 채널은 시계 리뷰만 하는데, 저는 어제도 그 외국에 계시는 분께 문의 카톡을 받았는데, 이 시계를 어떻게 구매하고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, 그러니까 시계가 있는 분들이야 뭐 앞으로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뭐 시계 리뷰가 도움이 되시겠지만, 그 전에 시계를 어떻게 하면은 조금 저렴하게 구매하고 하자 없는 제품을 구하실 수 있는지 제가 그런 걸 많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. 오늘은 그 택배로 수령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랑 시계 거래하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택배로 받는 경우가 있는데, 우체국 택배를 보통 추천을 드립니다. 왜냐면 분실사고가 없어요. 거의 없어요. 특히 그 이유가 한국인 분들께서 근무를 하시기 때문에 이 다른 택배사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근로자분들이 그냥 하루하루 사시기 때문에 고가 제품 같은 거 뭐 금, 귀금속, 명품 시계 같은 걸 들고 뭐 잠적 하시는 경우가 뭐 많지 않게 있다고 들었는데, 우체국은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안전한데, 이건 터미널 택배라 그래서 당일날 보내시면은 바로 수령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부분이 장점이거든요. 제가 이제 그 수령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통 <clears throat> 뭐 서울이든 지방이든 할 거 없이 이 고속버스나 그 시외버스를 타실 때요. 타시는데 보면은 저렇게 화물이라고 적혀 있어요. 화물. 보이시죠? 화물 취급 노선이라고. 저는 오늘 그 전주 쪽에서 온 거를 찾으러 가거든요. 그러니까 보내시는 분이나 받으시는 분 둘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. 12시 차 도착이요. 옆이요. 안녕하세요. 12시 도착한 거 찾으러 왔거든요.
어디에서 출발한 거예요?
전주요.
전주요?
네네.
접수번호 좀 볼게요.